같은 인물을 다르게 평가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그 평가 안에 들어있는 의미는 또 무엇일까요? 아마샤에 대한 기록은 열왕기하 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또 역대하 이십오 장에 등장합니다. 역대기는 열왕기에 비해서 비교적 상세하게 기록하고 평가하고 있어요. 이를 통해서 평가가 달라지기도 합니다. 역대기와 열왕기 이 둘의 기록과 평가는 또 어떻게 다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죠. 아마샤가 왕 위에 오른 것은 요아스가 죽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보면 선왕이 죽고 나서 그의 아들이었던 왕자들이 왕위에 오르는 건 당연한데요. 아버지 요아스가 전쟁에서 부상을 입었고 이후에 신하들의 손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 아들이었던 아마샤가 이제 왕이 되어서 이런 혼란한 상황을 통치하고 혼란한 상황을 진정시켜야 했죠. 그래서 아마샤는 왕 위에 오르자마자 몇 가지 일들을 하게 됩니다. 이 일들이 어떤 일들일까요? 아마샤가 아까 왕위에 올랐다고 할 때 분명히 신하들의 손에 의해서 아버지가 죽임을 당했고 신하들의 손에 의해서 왕위에 올랐을 겁니다. 그런데 아마샤가 왕위에 오르자마자 가장 먼저 한 일은 이 신하들을 죽이는 일이었어요. 왜냐하면 아버지를 살해했기 때문이기도 하고 가만두면 자신의 왕권에 위협이 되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아마샤가 이 신하들을 죽이면서 이 신하들의 자녀들은 살려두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성경에 기반하고 있는데 성경에서는 잘못된 사람만 처벌하라고 했지 잘못하지 않은 사람까지 처벌하라고 하지는 않았기 때문이죠. 실제적으로 잘못한 사람이 누구일까요? 그 신하들이지 신하들의 자녀들은 잘못이 없기 때문에 신하들의 자녀들은 살려두었습니다. 이렇게 아마샤가 외부적으로 보기에 훌륭한 왕의 조건을 갖추어 나가고 있었다라고 볼 수 있어요. 물론 아마샤가 마음을 확고하게 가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외부적으로 선한 왕이라고 평가하고 있지만 실제로 보면 그 마음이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온전히 향하지는 않았다는 거예요. 아마샤 이야기를 곰곰이 살펴보다 보면 아마샤 이야기는 두 가지로 나뉘게 되는데 첫 번째는 에돔과 전쟁입니다.
아마샤는 에돔과 전쟁을 하게 되는데요. 전쟁은 약간 밀리는 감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 그래서 아마샤는 북이스라엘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북이스라엘이 훨씬 더 강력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북이스라엘은 남유다의 청을 듣고 남유다의 용병을 지원해 줍니다. 그러나 선지자가 아마샤에게 충고를 하죠. 용병을 믿던가 아니면 하나님을 믿던가 둘 중에 하나만 믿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아마샤는 용병을 돌려보내게 돼요. 그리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기로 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긴 거죠. 어떤 문제가 생겼을까요? 용병이 어떤 사람이냐 하면 일반적으로 돈을 받고 그 돈으로 싸워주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용병 보고 돌아가라고 했으면 당연히 보상을 받지 못했겠죠. 그래서 북이스라엘 군인들이 돌아가다가 남유다의 일부를 약탈해 간 거예요. 이렇게 약탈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에 아마샤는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전쟁이 독이 되었을까요? 이 승리가 독이 되었을까요? 아마샤는 에돔이 믿고 있던 신들을 가져오게 됩니다. 그리고 곧 하나님과 에돔에서 가져온 신들을 같이 믿게 돼요. 이를 또 선지자가 책망합니다. 근데 우리가 이론적으로 생각해봐도 이게 이해가 돼요. 왜냐하면 에돔과 전쟁에서 누가 이겼죠? 아마샤가 이겼잖아요. 그러면 그 신은 진신이란 말이에요. 그 전쟁을 자기 민족을 살릴 수 없는 신인데 그 신을 가져와서 하나님과 함께 믿겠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어떻게 보면 되게 이해하기 어려운 거죠. 그런데 이게 이 당시에는 하나의 문화였어요. 그래서 아마샤가 신을 가져왔던 겁니다. 양쪽 다 이해가 되지만 사실 하나님과 같이 섬긴 아마샤가 더 잘못한 거죠. 이후에 에돔과 전쟁에서 이기고 아마샤는 더 큰 꿈을 꾸게 됩니다. 그 꿈은 뭐냐 하면 북이스라엘과 전쟁을 하겠다는 거예요. 북이스라엘이 용병을 보내줄 정도면 사실 강력한 나라인데 이미 아마샤가 에돔을 한번 이겼기 때문이기도 하고 또 하나님께서 이런 진노 또 이런 것들을 나타내게 하기 위해서이기도 하고 남유다를 또 약탈하기도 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유로 아마샤가 북이스라엘과 전쟁을 하려고 했죠. 그런데 북이스라엘 왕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야, 니네 에돔 쳐서 이겼으면 그냥 니네끼리 기뻐하고 우리나라에 쳐들어오지 마. 어차피 쳐들어와봐야 니네가 지게 돼 있어. 아마샤가 결국엔 쳐들어갔죠. 그러나 남유다가 패배했습니다. 패배하면서 성벽이 헐리게 되고 성전의 일부를 약탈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마샤는 북이스라엘의 포로로 잡혀야 했어요. 그 당시에 왕이 죽고 나서야 비로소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됐죠.
열왕기 저자와 역대기 저자의 평가는 아마샤에 대해서는 다른 평가를 내립니다. 역대기의 중심은 성전이었기 때문에 성전이 약탈당하고 성벽이 헐린 왕은 부정적으로 평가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열왕기는 에돔과의 전쟁을 기록하면서 에돔과 전쟁에서 어쨌든 이겼잖아요. 그러니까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게 되는 거예요. 성경 저자들의 평가는 분명히 다르지만 아마샤가 그래도 에돔과 전쟁에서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려고 했던 부분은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마샤가 에돔의 이방, 이방신들을 데리고 와서 하나님과 함께 섬겼다는 부분들은 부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우리의 모습에서도 이러한 모습이 충분히 나타날 수 있어요. 우리는 어려운 시간에, 어려운 시기에 하나님을 경험하기 위해 굉장히 노력을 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승진을 앞두고 있거나 혹은 우리가 졸업을 앞두고 있거나 혹은 우리가 어떤 시험을 봐야 되는 이런 상황에서는요, 하나님을 굉장히 의지해요. 그러나 우리가 그런 것들이 차근차근 끝나고 나면요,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어느 순간 내 모습을 의지하게 되는 경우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내 모습을 의지하는 것을 좀 지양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잖아요. 그 은혜를 주셨는데 우리가 그 은혜를 누리고 나서 나중에 내 원하는 바를 이루었다고 그 하나님을 멀리하게 되면 결국엔 우리가 또다시 우리의 가졌던 것을 모두 잃게 되고 또 하나님께 또 간구하며 부르짖어야 하는 이런 상황이 올 수도 있다는 거죠. 때로는 우리가 인생에서 승리했다 할지라도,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의 이 땅에서의 삶에서 원하는 것들을 얻었다 할지라도 우리가 계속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다음 대학 청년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